안녕하세요. 사진찍는미용사 이규쌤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에 소개시켜 드릴 카메라는요, 음, 린호프사에서 나오는 육일이 피씨투라는 파노라마 카메라예요. 이 뭐 요즘에 뭐 디지털로도 파노라마 사진을 찍을 수 있지만 그 필름으로 어, 백삼십오 밀리미터에도 필름 카메라에 보면은 파노라마 카메라가 있어요. 후지나 뭐 하셀의 그런 카메라가 있는데, 제가 소개시켜 드릴 이 카메라는 이제 중형 카메라, 중형 카메라의 파노라마 카메라인데, 중형 카메라의 파노라마 카메라가 뭐 호스만에도 있고 후지에도 있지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linhof 육일이 피씨투라는 이 파노라마 카메라는 기존 그 후지나 호스만의 파노라마 카메라랑 약간 다르게 이 린호프의 이 파노라마 카메라는 세로가 오십육 밀리미터가 되거든요. 오 점 육 센티미터, 그 다음에 가로가 백이십일 밀리미터. 그래서 보통 후지나 호스만보다 구 밀리미터가 가로가 좀 더 넓어요. 이 파노라마 카메라는 넓게 찍기 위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파노라마 카메라 중에서는 린호프 카메라를 가장 명품으로 어, 생각을 하시는데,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카메라예요. 육일이 피씨투. 이 카메라에 보시면 지금, 네, 지금 보시면 육일이 피씨투에 오십팔 백삼십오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오십팔에 백삼십오는 무슨 뜻이냐면, 어, 이 뷰파인더로 오십팔 밀리미터 그 렌즈와 백삼십오 밀리미터 렌즈 두 렌즈를 이 뷰파인더 하나로 보게 되는데요. 음, 이 지금 이 렌즈 같은 경우는 오십팔 밀리미터예요. 오십팔 밀리미터다 보니까 광각이다 보니까 사이드에 이제 vignetting 같은 거, 그러니까, 음, 이게 생겨서 지금 이 센터 필터를 껴갖고, 센터 필터라는 자체가 가운데 빛을 덜 받아서 평준화 시켜주는 거거든요. 요런 부분들은 이제 나중에 언제 기회가 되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린호프 카메라에 그 파노라마 카메라에 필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필름 넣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잠금 장치를 이렇게 열어주시면 필름실이 보여요. 근데 우선 설명해 드릴 게, 이 필름실에 보시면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 녹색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이제 백이십 필름, 그 다음에 이걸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보내시면 빨간색이 나와요. 빨간색 같은 경우는 이제 이백이십 필름을 사용할 때 이 사용하시는 건데요. 여기, 여기에 또 표시가 되어 있죠. 빨간색은 이백이십, 녹색은 백이십. 그래서 저는 이제 백이십 필름이니까 이렇게 녹색이 나오게 요거를 움직여 주신 상태에서 연습용 필름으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이 필름을 이쪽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다 찍으신 후에는 요 스토리지를 빼셔서 여기다가 잡으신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딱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필름을 어, 여기 약간 이렇게 스프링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음, 딱 이렇게 하시면 이게 맞은 거예요. 이 맞은 상태에서 이 부분을 쭉 당기셔서 요 홈이 있어요. 요 홈에다가 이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 필름을 감아 주셔야 되는데 요 잠금 장치를 한번 툭 오른쪽으로 밀어줘요. 그러면 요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셔서 계속 돌려줘요. 이렇게 돌려주시다 보면은 여기 이제 스타트 표시가 돼 있어요. 이 스타트 표시가 여기 있는 화살표 요게 여기에 딱 오시면 멈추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필름실을 닫아줘요. 닫고 요거로 잠금 장치를 잠가 주시면 이제 일단 필름을 넣는 방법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장전을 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이게 조리개, 조리개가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조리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셔터 스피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셔터 장전, 셔터, 이거를 이렇게 장전을 해 주셔야 찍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카메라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필름 숫자가 표시되어 있는데, 오, 요게 되게 중요해요. 이, 이 linhof 카메라에서 사용법에서는 여기 있는 요 레버와 그 다음에 이 필름 숫자, 그 다음 필름 장전하는 건데, 지금 이 부분에 보면은 그 요 부분, 이 백이십 필름이 열두 방짜리인데 이 파노라마 같은 경우는 열두 방짜리 백이십 필름을 넣으면 여섯 장이 찍혀요. 그래서 지금 이 화살표를 하시고 여기, 여기 정확히 이렇게 맞춰주세요. 맞춰주신 다음에 이제 필름을 장전 이제 돌려줘요. 그러면 이제 돌려주다 보면은 딱 일에 와서 멈춥니다. 이 일에 와서 멈췄을 경우부터 이제 촬영이 시작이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뭐, 어, 이 린호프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제 목측식 카메라니까 이제 거리계, 거리계를 이제 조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셔터 스피드, 조리개를 이제 조정을 해줘요. 그 상태에서 셔터를 장전을 해주시고 눌러요. 그 다음에 다시 돌려야 되는데 여기 잠금 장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레버를 한번 툭 밀어 주신 다음에 음, 그럼 딱 이 번에 와서 멈춰요. 그 상태에서 또 셔터를 장전해 주시고, 네, 셔터를 한번 눌러 주셔서 사진을 찍고. 아, 그래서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면 지금 요게 이제 초점링인데요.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그 목측식 카메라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뷰파인더 보고 초점이 연동이 되는 게 아니라 제가 거리를 보고 몇 미터에서 몇 미터까지 초점을 맞겠다 하는 그 거리를 이 목측으로 예상으로 잡아주고요. 여기 요게 이제 조리개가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네, 조리개, 그 다음에 이게 셔터 다이얼, 그 다음에 셔터. 셔터 이렇게 장전해 주셔야 셔터를 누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그 육일이서부터는 이 린호프의 육일이부터는 이 렌즈가 대형 렌즈예요. 제가 사용하는 그 대형 카메라의 렌즈처럼 대형 렌즈인데, 어, 이 대형 렌즈의 이 디테일이 굉장히 섬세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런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이유는 대형 인화를 염두에 두고 이런 카메라로 사진을 찍게 돼요. 그래서 점차적으로 오늘은 이제 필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간단히 보여드리고요. 나중에 이 린호프 카메라로 해서 이제 사진을 찍고 그거를 이 import해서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